안녕하세요. 저는 빔케어 교육연구소 대표 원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비아이엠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거예요. 어, 쌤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강렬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BIM 어렵지 않아요. 자, 쌤과 오늘은요 비아이엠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그거 비아이엠 이건 뭘까요? 자, B는요, 여러분들 이거 중학교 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만 되면 다 알 수 있는 거 B U I L D I N G. 자, 얘 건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건축. 자, I information. 자, 정보. 자, M M O D E L I N G. 자, 이거 여러분들 영어를 너무 음, 많이 쓰셨어. 모델링, 모델링, 한글도 모델링, 모델링. 어, 얘를 한글로 직역하세요 라고 했더니 여러분들은 답이 없지요. 어, 항상 그랬어요. 자, 모델링은요, 모델링이 아니고요. 건축의 정보를 객체화, 음, 객체화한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아이디어, 머릿속에 있는 생각, 누구의 생각? 건축가들의 생각을, 음, 디자인을 도면으로 표현을 한대. 음, 걔를 투디, 우리는 지금까지, 지금까지 투디로 했어. 근데 비아이엠은요, 투디의 개념이 아니야. 한 차원 격상시킨 삼 차원이래. 삼 차원 정보. 자, 삼 차원 정보로 뭐한다? 객체화 시킨다. 음. 그래서 기존의 투디로 했던 게 아니라 삼 차원으로 하기 때문에 가상공간 안에서 우리는, 음, 건축가의 머릿속에 있는 디자인 정보를 실제로, 음, 시공을 한대. 가상공간에서 디자인한 것을 시공까지 해본대. 그런 개념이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이라는 거예요. 어, 쌤의 오리지널 강의를 보면요, 비아이엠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고요. 예, 쉽게 말해서 우리는 그동안 여러 가지 제약이 있었기 때문에 투디 도면이 최고였어. 효율성이 있었어. 하지만 이제는 컴퓨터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시대가 변했어. 여러분들 투디, 응, 이제는 쓰리디를 해. 자, 말보다는 그림이, 그림보다는 영상이 정보 전달에 효과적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음, 오래전부터 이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에 대해서 아, 별표를 이렇게 쳤던 거야. 음.
중요시 여겼고, 그뿐만 아니라 선진국, 미국이나 유럽의 선진국 국가에서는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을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지금 엄청나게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물론 국내에도 이천육 년부터, 어, 이천육 년부터 비아이엠에 대해서 알려지고 하자 하자 이랬지만 많은 경제적 어려움 역시 음, 여러분들 뭐예요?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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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돈이 문제가 됐었겠죠. 음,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그지만 음, 중요한 거는 지금이에요. 지금 right now, 지금 언제죠? 이천십육 년. 자, 이천십육 년 조달청. 자, 조달청에서 발주하는, 발주하는 공사 몇 개? 오십, 오십 개. 어, 약 오십 개. 쌤이 오십 개. 어, 돈으로 따지면 얼마인지 아세요? 이조, 자, 이조 천억 원. 천억 원. 자, 이조 천억 원을 어치의, 어, 조달공사를 뭐로 하겠대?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으로 발주하겠대. 어, 토탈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토탈 서비스는 뭐냐면 우리 발주처가, 어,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거, 어, 나는 설계 단계부터 시공, 음, 시공, 음, 유지관리까지, 어, 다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통째로 이렇게 맡길 때 우리는 비아이엠을 한대. 그러면 네가 도대체 뭔데? 비아이엠 네가 뭔데 자꾸 이런 걸 하겠니? 자, 쌤이 간단하게, 어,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과거에는 투디 체계로 했어. 투디. 자, 얘는요, 사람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정보는 똑같아. 어, 삼 차원 정보야. 사람의 머릿속, 어, 머릿속 정보. 아이디어는 삼 차원 이상의 정보를 갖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얘를 그냥 하다 보면 다 괜찮아. 근데, 어, 표현의 한계가 있어, 항상. 그래서 도면이라는 녀석으로 만들었어. 천이백 높이에서, 어, 수평으로 뚝 잘라갖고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 보이는, 자, 정보만 우리가, 자, 요 정보만 도면화를 했다는 거야. 도면화. 자, 도면화를 딱 시켰어. 그래서 여기 치수도 주고요. 벽체 두께도 정의해 주고요. 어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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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도 해주고, 도면의 녀석을 투디 베이스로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건물이 박스 건물이 아니고 비정형이야. 그리고 점점 커져. 그리고 복잡해져, 설비가. 그러다 보니까 얘로 표현이 어려워. 한계에 부딪혔어. 응. 얘는 투디의 정보를 갖고 있어. 그래서 미터 제곱. 음. 하지만 비아이엠은요, 애초부터 가상 공간 안에서 삼 차원으로 설계자가, 음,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 디자인 정보를 삼 차원으로 다 만들어. 그래갖고 필요한 도면은 자동으로 추출해. 그래서 애초부터 이 전체를 만드는 거야.
자, 얘는 비아이엠으로 삼 차원 쓰리디로 이상의 정보를 구축해서 필요한 도면은 자동 추출. 어, 편하겠어. 내가 도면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건물을 전체적으로 삼 차원으로 가상 공간 안에서 지어 놓은 다음에 필요한 도면은 자동 추출한대. 그랬더니 얘는 객체 기반의 정보를 갖고 있어. 그렇다 보니까 정보가 어떻게 돼요? 쓰리디 이상의 정보를 갖고 있어. 우리 포디, 파이브디, 식스디 뭐 이렇게 나가는데요. 다 의미 없는 짓이고요. 어, 삼 차원 이상의 정보. 어, 그래서 음, 단위 체계를 보니까 미터 세제곱이 되더라. 자, 우리 딱 봐도 어, 한 일개 요 면이 미터 제곱인데 전체는 체적을 갖고 있죠. 음, 높이 값의 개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그래서 음, 미터 세제곱 체적에 갖고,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보의 양을 누가 더 많이 담을 수 있을 것인가? 게임이 안 되죠. 투디보다는 쓰리디가 더 많은 정보의 양을 갖고 있다. 짠, 이렇게. 음. 그래서 우리가 빔을 하는 절대적인 이유는요, 정보에 담는 크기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투디보다는 쓰리디, 쓰리디보다는 포디, 포디보다는 파이브디의 정보가 음, 더 많다. 그뿐만 아니라 효과적이고 우리가 건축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쌤이 정의를 해보면요, 우리가 빔을 하는 이유는, 자, 우리가 이놈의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을 하는 이유, 자, 딱 하면 기존, 기존 투디 체계보다 효율적이기 때문에, 자, 사실 이게 좀 안타까운 면이 있어. 우리 설계 단계, 설계 단계 그동안 투디 체계 했던 거를 시공하다 보니까 설계 정보가 아직 미비해 설계 오류가 있어. 그러다 보니까 시공상에는 시공은 무조건 지어야 돼. 시간이라는 음, 변수가 있어. 시간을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까먹으면요, 그게 다 돈으로 다 소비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 오류를 음, 아주 치명적인 설계 오류 때문에 시공 상태에서 delay 되고 있으면요, 그만큼 돈은 소비되고 있더라. 어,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요만한 실수, 요만한 거 하나하나가 뭉쳐갖고요, 시공 상태에서는요 굉장히 큰 음, 소비를 자칫 낭비되는 돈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 우리가 비아이엠을 했을 때 삼 차원 가상 공간 안에서 미리 건축가들이 디자인 정보를 삼 차원으로 음, 정보를 구축해보고 도면을 자동 추출하고, 우리 설계 변경이 일어났을 때도 한꺼번에 평면도, 입면도, 단면도가 자동으로 다 한꺼번에 바뀌어. 그래서 실수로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시공사는 설계 단계에서 BIM 데이터를 주면요, 그거 갖고 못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더 디테일하게, 음, 디테일하게 내가 필요한 부분에 음, 정보를 더 디테일하게 구축하고, 또 뭐 할 수 있어요? 공정 시뮬레이션 할 수 있대. 간섭 체크할 수 있대. 공정 간에 어디가 잘못됐는지. 우리 건축끼리는 의미가 없어요. 구조와 엠이피, 전기설비, 음, 기계, 통신, 소방 이런 녀석들과 음, 간섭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할 수 있대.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설계 단계에서 음, 딱 정해준 그 내용 그대로의 재질이나 재료값 이런 것들의 물량을 확보할 수가 있대. 물량 정보를 우리가 어, 정확하게 음, 대비하면 뭐가 나와요? 총 공사 금액, 음, 일정, 공정 시뮬레이션에서 간섭을 확인했고요. 우리가 돈, 음, 비용에 대해서, 코스트에 대해서 음, 다 잡고 이러면 어때요? 아직 공사는 안 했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직 공사는 안 했지만 가상 공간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다 해본대. 근데 실수가 나왔어. 어? 설계 오류가 딱 발견이 되었어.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 그냥 설계사 연락해갖고 어? 이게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우리 한번 협의합시다. 어? 그러네요. 이게 잘못됐네요. 그러면 딱 수정하고 실제 공사할 때는 이런 잘못된 것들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공사할 때 시간이 delay 되지 않고 차곡차곡 차곡 계획대로 음, 공사를 해서 끝. 어때요? 어, 설계 변경을 할 이유도 없고요. 기존의 트러블, 설계사와 시공사의 싸우는 트러블도 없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우리가 건물을 딱 시공했어. 손 딱 터는 게 아니죠. 어, 건축물 정보는요, 이 건물이 폐기될 때까지 뭐 해야 돼요? Facility Management, 어, 유지관리를 해야 돼. 어, 건축을 우리가 구현하는 비용보다 유지관리 비용이 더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유지관리를 효율적으로 하면 음, 낭비되는 돈을 음, 줄일 수 있을까? 바로 답은 비아이엠 정보 데이터입니다. 가상 공간에서 음, 데이터 정보가 다 들어있는 그런 가상 공간에 실제 똑같은 건축물을 갖고 유지관리를 한다면요, 이 건물을 더 알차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특히 우리 고건축물, 한옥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너무 필요한 거예요. 우리 남대문 국보죠? 어떻게 됐어요? 홀랑 타버렸죠? 근데 데이터베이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BIM 데이터가 정확히 있었다면 재현하는데 다시 구축하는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쌤이요, 비아이엠에 대해서 우리가 왜 얘를 해야 되는지, 왜 얘가 필요한지, 어, 물론 이천십육 년, 어, 이천십육 년 이상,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이제 민간공사까지 비아이엠을 의무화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대. 빼도 박도 못해. 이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선택의 여지는 더 이상 없습니다. 기존에는요, 음, 아직 몰랐어, 아직 확정되지 않았어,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 배우지 않으셔도 됐지만 이제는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비아이엠의 필요성, 왜 해야 되는지 오늘 여기서 반드시 알으셨을 것이라 저는 믿고요. 쌤이 과거로 한번 가볼게요. 국내는요, 이천육 년 비아이엠 알려졌어요. 자, 이천육 년도에 비아이엠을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쌤도요, 음, 비아이엠을 이천육 년부터 적극적으로 실무 단계에 적용을 했습니다. 근데 어, 빔은요, 이론이에요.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 가상 공간에서, 어, 미리 건축해보고 실제 할 때는, 음, 깨끗하게 아무 무리 없이 시원하게 하자. 어, 좋, 좋죠. 공산주의도 이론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실제는 어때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실제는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넘어야 할 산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면 비아이엠을 하는데 어렵습니다. 쌤은요, 이천육 년도에 비아이엠을 이제 적극적으로 했는데, 자, 이천십육 현 시점 쭉 와서, 음, 여기 중간쯤, 어, 이천구 년 이때는 대기업들, 대기업이 비아이엠 적용을 했어요. 자, 알, 이미 대기업들은 아는 거예요. 비아이엠이 앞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되겠다. 선진국가들도 마찬가지, 미국, 유럽, 음, 잘 나간다는 나라들은요, 음, 비아이엠을 적극 도입해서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죠. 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음, 불꽃이, 불이 조금 늦게 탁 이렇게 붙었지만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음, 분명히 금방 활성화 될 거예요. 자, 대기업들이 이때 관심을 가졌고, 쌤은 이때부터, 어, 밥까지 굶어가면서 어려운, 음, 과정을 극복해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건요, 그 어려운 과정들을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넘어왔기 때문이에요. 자, 쌤이, 어, 빔을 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음, 빔을 구현하는 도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Revit Architecture, ArchiCAD, Digital Project 그 외에 수백 가지, 음, 삼 차원을 지원해주는 툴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선택은 Revit Architecture예요. 근데, 어, 쌤은 이렇게 걸어왔어. 뭔가 하다 보면요, 여기서 뭔가 막혀, 문제점이 발생돼. 그러면 이렇게 또 가, 또 막혀. 그리고 또 이렇게 가, 막혀, 또 막혀, 또 막히고 막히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시작점에서 너무 고생을 했어. 이게 다 고생이야, 고생. 고생, 고생. 우리 이렇게 말하죠. 맨 땅에 헤딩. 어. 쌤은요, 답이 없었어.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손도 잠깐 놔왔다가 또 다시 도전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뭐가 생겨요? 방법에 대해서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 건축에 대해서 풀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정답은 없지만 항상 중요한 게 있어. 얼마나 시간을 아껴가면서 효율적으로 음, 완성하느냐. 음, 거기에 대해서 노하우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정답은 아니에요. 매뉴얼 같은 정답은 아니지만 노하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빔케어 교육연구소는요, 교육을 하죠. 우리 자, 빔케어 교육연구소에서는 여러분들의 BIM 정복을 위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시작해서 고생을 해서 노하우가 있다는 거. 선생님처럼 여러분들이 음, 고난을 넘어가면서 공부하기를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차곡차곡 차곡 음, 쉽게 음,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비아이엠을 가르치는 빔케어 교육연구소의 원쌤이 되려고 항상 노력하고요. 어, 여러분들 지금 이천십육 년 시점 나라에서 조달공사 오십 개 이억 천억 원의 오십 개 정도의 음, 빔 발주가 이제 곧 시작됩니다. 어, 긴장되시죠? 이제 시작입니다. 저는요, 다음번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갑니다.